안녕하세요. 주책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물주는 산타의 이 주식투자 시크릿 이 책 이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투자 그릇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주책연구소 오늘의 연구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! 이 책의 이 장은 투자 그릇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데, 산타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는 이유를 돈을 벌려고 주식을 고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이상하죠? 당연히 돈 벌려고 주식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. 산타님은 책에서 내 자산을 지킨다는 생각이나 이 원금을 잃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투자하면 돈을 잃지 않고 오히려 번다고 말하면서, 일반 투자자들은 이 평범한 원리를 이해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데 일, 이십 년 정도 걸린다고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얘기를 해볼게요. 어떤 투자자가 이천만 원이 있는데 백오십 퍼센트 수익률을 올리면 얼마죠? 이천만 원이 오천만 원 되겠죠? 이 오천만 원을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작년 같은 상승장에 서면 레버리지 조금 써서 급등주 잘 잡으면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산타님은 그렇게 만든 오천만 원이 운이 좋았던 아니면 그게 실력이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그렇게 만든 오천만 원이 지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. 투자 그릇이 오천이 넘는 사람은 뭐 실력이 좋던 아니면 운이 좋던 그걸 또 일억까지 또 불리면 자기 자금, 그 자금을 운용할 수 있을 것인데, 오천이 안 되는 사람은 오천을 만들었어도 그 오천을 불리기는커녕 지키기도 힘들다는 거죠. 저는 이 부분이 좀 많이 정말 공감이 가긴 했습니다. 씨젠이라는 종목 아시나요? 이 진단키트 만드는 회사인데 작년에 실적이 정말 그 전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면서 지금은 좀 고점 대비 많이 빠져있는 상태지만 작년에 주가도 엄청나게 올랐던 종목입니다. 작년에 지인이 이 종목에 어, 십만 원 초반대 정도에 처음 들어가서 원금을 거의 두 배 이상까지 만들었거든요. 그렇게 원금이 갑자기 두 배가 돼버리니까 두 배가 된 이후에는 이 씨젠이라는 종목이 하루에 몇 퍼센트만 이렇게 움직여도 조금씩 움직일 때마다 하루에 뭐 몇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. 쉽게 얘기해서 월급보다 많은 금액이 아니면 때로는 월급의 몇 배의 돈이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 종목 하나로. 이렇게 돈이 움직이면 저 같은 이런 평범한 <laughs> 월급쟁이 직장인 투자자가 아, 멘탈을 잘 부여잡을 수 있을까요? 이 멘탈 잡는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. 제 지인의 투자 그릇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제가 그 지인을 옆에서 지켜봤잖아요. 그리고 좀 그 상황을 제 상황에 한번 대입해서 이렇게 상상해 보면 저는 멘탈 잡기가 정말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아무리 이미 먹은 돈이라고 하지만 하루에 한 종목으로 오백 이상씩 막 털려나가고 그러면 정신 없을 것 같아요. 다시 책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산의 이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경험하고 이 내적 성장을 통해서 투자 그릇의 크기를 키워야 된다고 이 산타님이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릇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 큰 돈이 들어오면, 한 번에 들어오게 되면 그릇에 맞게 또 그, 그 그릇의 크기에 맞게 자산이 줄어든다고 하네요. 만약에 투자 그릇의 크기가 오천만 원인 사람은 오천만 원을 지킬 수 있는 능력치가 쌓였을 거죠. 쌓였을 것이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일억에 도전을 할 자격이 생기는 거죠. 쉽게 얘기해서 오천을 지키면서 일억에 도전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 또 실력을 키워서 내적 성장이 이루어지고 일억을 지킬 수 있는 투자 그릇이 또 만들어지면 또 이제 이억에 도전을 하고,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산을 키우면서 그릇의 크기를 키우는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실제 이 산타님도 팔천만 원에서 뭐 백이십사 배, 뭐 백억까지 불렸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팔천만 원으로 이억으로 가는 과정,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. 이억 만들면 미끄러지고 또 만들면 미끄러지고, 그러다가 이제 내적 성장, 이제 즉 내공을 말하는 거겠죠. 이 내공이 탁 쌓여서 이억을 다루는데 능숙해지니까 시장이 좀 안 좋아도 이억은 또 지켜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또 이 오억에서 그 과정을 다시 반복하는 고비가 오는 거죠. 요즘에는 뭐 본인 인생에서 가장 큰 금액을 운용하고 있는데도 예전에 일, 이십억 운용할 때보다 더 편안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내공이 쌓여서 투자 그릇이 커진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문제는 이거죠. 어떻게 투자 그릇을 키워야 되죠? 이 질문이 당연히 나와야죠. 산타님은 이 책에서 자기 경험상 투자 그릇을 키우는 포인트는 진정으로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 이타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 좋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, 즉 타인이 잘 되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곧 나 자신의 행복으로 여기는 그 마음가짐을 갖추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뜬금없죠. 주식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타심 얘기를 하니.
뭔 개소리야!
책에서는 뭐 산타님 경험이 그렇다고 합니다. 누군가에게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억지로 마음을 내는 게 아니고 이 다른 사람 행복이 곧 내 행복인 것처럼 기뻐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하고 있어요. 책에서는. 부를 이루는 것은 투자 테크닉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다. 그거는 두 번째고, 그 근본이 달라야 부가 찾아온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다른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주식 공부는 그 다음에 시작하는 거다 라고 말하면서 말이죠. 네, 오늘은 주식 투자 시크릿 이 장에 나오는 투자 그릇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. 투자 그릇이라는 것은 좀 산타님 말씀대로 어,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기 그릇에 맞는 투자를 해야 좀 멘탈이 흔들리지가 않고 좀 경고망동하지 않는 그런 정도에 맞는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이죠. 또 오늘 주식 투자 얘기하다가 뜬금없이 좀 이타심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, 남한테 피해만 주면 안 되지라고 생각해온 제 자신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좀 뜬금없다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이 산타님 뭐 고수니까 산타님의 이 책에 나오는 주식 투자와 이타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뭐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주책연구소 한 줄 메모는 어, 투자 그릇의 크기를 키워야 더 많이 담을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소중한 시간 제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마무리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